안녕하십니까, 헤이오션입니다. 오늘은 여름방학 특집 삼 탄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해양플랜트 그리고 에프엘엔지가 떠오르시죠? 해양플랜트 하면은 삼성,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여름방학 특집 일 탄, 이 탄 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현대중공업은 잡식 올라운드 플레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화오션은 섹시하게 비즈니스 한다. 자기네들이 원하는 타겟과 그 타겟과 함께 가장 실적 낼 수 있는 업체들을 엠 앤 에이 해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낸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해양을 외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중공업 하면 FLNG, 또 이 FLNG 예전에 인도했던 것들 보면 이 호주의 프렐류드는 단일건으로 굉장히 많은 영업이익을 가져다 줬어요. 오천억 이상 영업이익이 나왔었고, 요거 건조 완료하면서 굉장히 보너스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페트로나스, 모잠비크 인도 완료가 됐고 지금 두 기 건조하고 있죠. 페트로나스 말레이시아 건 건조 중이고, 지금 요거 올해 수주 유력하는 거 최근 칠월 달에 공시가 나왔었죠. 어, 모잠비크 요거 이제 본계약 앞서가지고 어, 계약 어, 한다라는 공시가 나왔었고, 이를 기점으로 삼성중공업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했죠. 어, 모멘텀이 이제 현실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반영이 되어서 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이야기는 앞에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해양플랜트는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 프레젠테이션을 보시면 매번 삽입하는 장표가 이겁니다. FLNG 발주할 때 전망, 즉 자기네들이 에프엘엔지를 계속 수주를 해야 되는데 에프엘엔지가 발주가 나와야겠죠. 아시다시피 최근에 트렌드가 어, 심해에서 천해로 또 비이피를 굉장히 합리적으로 많이 낮춰가지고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삼성중공업에서 어떤 프로젝트가 돈이 될지에 대한 고민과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 삼성중공업은 에프엘엔지에서도 계속 경쟁력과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조선 삼 사 중에서도 해양플랜트 인력 또 트랙 레코드 단연컨대 삼성중공업이 가장 좋아요. 가장 좋고요. 또 삼성중공업은 이 거제 야드의 프로덕트 믹스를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상선은 육십, 칠십 퍼센트, 해양플랜트를 삼, 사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을 가져가고 있고요. 어, 십조 정도의 어, 수익을 가장 잘 내는 조선소로 어, 탄탄하게 가져가는 게 삼성중공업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FLNG 주요 프로젝트를 보시게 되면 이 미국의 델핀이라든지 웨스턴 캐나다 건들 이런 것들도 사실 삼성 수주가 유력해요. 다만 미국이 중국과의 이제 무역 협상이라든지 그런 관세 전쟁에서 대중국 제재들을 조금 풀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는 미국에 도움이 되면 어, 적이랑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미국이 중국을 제재한다고 했을 때 미국이 중국을 협상 테이블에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제스처를 보였지, 미국이 중국을 뭐 전쟁하겠다 이런 거는 어, 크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어, 중국의 양안 전쟁하는 부분들 준비를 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음, 조금 미국이 여력이 안 돼요. 음, 그런 부분들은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장표를 보시면 매번 삼성중공업의 아이알 프레젠테이션 어, 맨 마지막 장에 들어가는 겁니다. 어, 지속적 대항 생산 설비 수주 실적 보유, 어, 플린, 어, 마틴 링게, 페트로나스, 코랄 그동안 다 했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굵직굵직한 에프피에스오, FLNG 삼성중공업 했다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은 FLNG, 삼성은 해양플랜트 이렇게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은 클락슨 기준으로 삼성중공업의 숫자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클락슨 기준으로 삼 위 조선소고요. 이건 수주 잔량입니다. 칠월달 수주 잔량은 백십오 척으로 나오는데 삼성중공업이 오더 북으로 나왔을 때는 백십팔 척으로 나와 있네요. 그래서 탱커 열 척, 셔틀 탱커 열 척, 컨테이너 스물여섯 척, 엘엔지 오십육 척, 엘피지 이 척, 암모니아 운반선 네 척, 에탄올 운반선 다섯 척, FLNG 두 기. 아, 요렇게 지금 수주 잔량에 있어서 열심히 건조 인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명확하게 강점이 드러나 있는 조선소 중 하나입니다. 셔틀 탱커 하면은 삼성중공업, FLNG 하면은 삼성중공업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엘엔지라든지 대형 컨테이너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선 삼 사 다 하고 있으니까 차치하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건 건조 일정이죠. 조선 이 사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건조 일정을 보시면 올해를 피크로 조금씩 내려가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삼성중공업은 좀 특이하게 이십칠 년이 피크입니다. 지금 이십사 년도에 가장 많은 배들을 인도했었습니다. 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삼백만 씨지티 정도 인도를 했고요. 금년도는 이백오십팔만 씨지티 서른여섯 척 정도 인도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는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이백삼십팔만 씨지티. 그리고 이십칠 년도에는 이백팔십팔만 씨지티 조금 많이 증가하죠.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할 것 같습니다. 이십팔 년도는 아직 선표 영업을 더 해야 되니까 차치하고요. 이렇게 따지면은 이렇게 가늠할 수 있어요. 이십오 년도에 매출을 십조 오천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한 십조 칠천억, 팔천억 정도 매출이 나올 것 같고요. 이십육 년도에는 그에 조금 못 미친 십조 초반대, 십조 한 이천억 아니면 구조 구천억 정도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십칠 년도에는 한 십이조 정도 매출이 나오겠죠. 자, 여기에서 FLNG 수주가 한두 개 더 추가가 된다면, 어, 매출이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몇천억 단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삼성중공업은 한 십조에서 십이조 정도 매출을 안정적이게 가져가는 조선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클락슨 기준 프로필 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제삼 위 랭크되어 있고요. 최대 인도년도는 이십사 년도 작년에 삼백이십일만 정도 인도를 했네요. 드라이도크는 여덟 개 있고요. berth는 한 개, 또 골리앗 크레인은 팔백 킬로그램 골리앗 크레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조선 삼 사 중에서 이제 삼 등이지만 그래도 강점이 있는 조선소다. 어, 삼성중공업 하면 해양플랜트, 셔틀탱커, 어, 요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름방학 특집 삼 탄, 어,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어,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여름휴가 잘 다녀오십시오. 감사합니다.